믿을 수 있는 컨설팅, 믿을 수 있는 경동하우징. 안녕하세요, 경동하우징 양승원 부사장입니다. 저희는 사업성 검토, 설계, 시공, 임차 구성, 사후 관리, 그리고 매각까지 빌딩 value up에 대한 모든 것을 원스톱으로. 경동하우징. 여기는 저희가 경인교대 앞 대로변에 있는 건물을 리모델링 했었는데요. 기존에 덕지덕지 쪽타일과 간판들로 도배가 되어 있는 경인교대 대로변에 입지 좋은 빌딩이었는데, 이렇게 깔끔하게 석재와 커튼월을 이용해 밝은 이미지의 건물로 재탄생. 공사비는 약 육억. 말끔하게 리모델링 이후 아 글쎄 이렇게 말끔하게 임차까지 맞춰졌습니다. 여기 상권의 유동인구는 육십 대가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. 그리고 오전 시간에 가장 활발하고 저녁 아홉 시부터 자정까지 가장 유동인구가 적은 것으로 보아 고령인구의 비율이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건축주께서 어, 해당 건물을 병의원 건물로 꾸미고 싶으셨고, 저희는 이렇게 정형외과의 임차를 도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안경원 등은 물론이고 병의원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. 잠깐, 끝이 아닙니다. 건물주 만족도 백 퍼센트, 바로 옆 건물도 매입, 그리고 또 공사를 맡겨주셨어요. 알 수 없는 색 조합에 스타커로 도배되어 있는 마침 리모델링 소생술이 필요한 상태였죠. 작업 착수. 오, 근데 보세요. 석재를 이용한 포인트로 마치 옆 건물과 하나의 건물처럼 보이게 한 것이 정말 신의 포인트. 이러한 멋진 시공과 디자인 덕인지 지금은 한층 더 빠짐없이 임차가 들어찼습니다. 공사비는 약 오억이 들었는데요. 아, 잠깐 잠깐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건물 바로 옆 건물은 아니지만 빌딩을 또 매입해 주셨어요. 아니, 고객님 그만하세요. 저희가 행복하잖아요. 저희 경동하우징은 고객의 가장 어려운 부분들을 함께 돕고 해결해 드립니다. 언제까지 설계 따로, 시공 따로, 임차 따로 하실 건가요? 저희 경동하우징과 이 모든 복잡한 것을 한 번에 해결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? 믿을 수 있는 컨설팅, 믿을 수 있는 경동하우징. 감사합니다.